2024년도 마지막 날입니다. 지난 1년 동안 카톡 매일 뉴스로 인사드릴 수 있어 감사드립니다. 밝아오는 2025년도 따뜻한 사랑으로 살아내시기를 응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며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마르코스 대통령은 리잘데이를 맞아 진리를 향한 헌신과 같은 그의 정신을 이어받자고 강조했습니다. 대통령은 리잘 순교 128주년 행사가 열린 루네타 파크에 참석했습니다. 각 필리피노가 필리핀의 정진과 발전을 굳게 믿는 촉매제의 역할을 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대통령은 내년 예산안 6조 3,260억 페소의 예산안에 서명했습니다. 대통령은 1,940억 페소 상당의 예산이 정부의 우선순위 프로그램 등과 맞지 않는다고 밝히면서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세금 납부자들의 돈을 신중하게 써야 하기에 철저한 검증 끝에 1,940억 페소 상당이 계획과 어긋난다면서 비토권을 사용했습니다. 대통령은 국민들이 만든 기금은 국민의 신뢰를 깨서는 안 된다는 원칙을 강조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교육부에 배정된 내년 예산안은 1조 550억 페소로 정부 부처 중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1987년 헌법에는 교육부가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국토건설부 1조 70억 페소, 국방부 3,151억 페소, 내무부 2,791억 페소, 보건부 2,678억 페소, 농업부 2,374억 페소 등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마르코스 대통령과 사라 두테르테 부통령에 대한 신뢰도가 각각 4%와 6% 하락했다는 SWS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대통령의 신뢰도는 9월에 33%에서 29%로 떨어졌습니다. 사라 두테르테 부통령 신뢰도는 9월 29%에서 23%로 떨어졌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새해를 맞는 필리피노들은 테이블에 몇 가지 과일을 준비해야 할까요? 풍수적으로 새해에 둥그런 과일을 준비해야 행운이 깃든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풍수 전문가는 반드시 둥근 과일일 필요는 없이 아무런 과일이라도 상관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인애플도 올라갑니다. 행운을 위해서는 3가지 종류의 과일만 올려도 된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는 12가지 과일을 올려야만 행운이 깃든다는 말을 믿을 필요는 없다고 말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깐라온 화산은 계속해서 화산재를 분출하면서 23회의 화산 지진이 지난 24시간 동안 관측되었다고 화산지진국이 월요일 발표했습니다. 화산재 분출은 12분에서 84분간 지속되었고 지진에 의한 진동은 4분에서 74분간 이어졌습니다. 이산화황 배출은 일요일 6,559톤을 기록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규모 5.6의 지진이 일로코스 노르테의 Burgos 시 해상에서 발생했습니다. 월요일 오전 10시 56분 발생했고 진원의 깊이는 15km입니다. 특별한 피해는 없겠지만 여진은 계속될 수 있다고 화산지진국이 밝혔습니다. 일부 지역에서 진동 강도 5가 감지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올해 마지막 주 기름값이 인하됩니다. 쉘은 휘발유 0.3페소, 경유 0.9페소 인하를 공지했습니다. 클린퓨어와 페트로가즈는 경유를 제외하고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다른 정유사들은 아직 가격을 공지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2025년 새해를 앞두고 15건의 무분별한 총기 발사 사건이 있었다고 경찰청이 발표했습니다. 일요일 오후 6시 무차별적 총격에 4명이 부상을 입고 유탄에 의해 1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깔라바르존에서 6건, 수도권에서 4건, 중부 비사야스에서 2건 등입니다. 잠보앙가반도, 다바오, CAR 지역 등에서 각각 1건입니다. 이로 인해 10명이 체포되었습니다. 7명은 일반 시민, 1명은 경찰, 1명은 경비, 다른 1명은 교정국 직원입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Salamat sa iyong pagsusumikap. Salamat sa iyong pagsusumikap. Let's repeat it again. Salamat sa iyong pagsusumikap. Salamat sa iyong pagsusumikap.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16장 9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